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조석으로 일교차가 심합니다. 이럴 때는 어, 체온을 따뜻하게 하셔서 감기 안 걸리도록 꼭 주의해 주시길 바라며, 혹시 목이 아프고 즉 편도가 붓고 할 때는 현미식초를 사가지고 어, 거기에 소금을 약 한 십 퍼센트 넣으십시오. 그래서 잘 흔들어 들고 다니며 목을 가글하고 삼켜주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하루에 한 두서너 번만 가글해 주면은 목감기 거의 안 합니다. 가을과 봄은 사실, 어, 우리가 왔는가 싶어 맞이하려고 나가보면 이미 멀리 떠나고 있죠. 일일 약학, 오늘의 약초는 코스모스입니다. 한방에서는 이 코스모스를 추영이라 하고요. 멕시코가 원산지라 하지만은 사실 우리나라에는 언제 들어왔는지 모를 만큼 아주 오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코스모스는 국가과의 한해살이 초본입니다. 혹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코스모스 꽃 채취해 가지고 꽃차 만들어 보셨나요? 저는 이 가을이면은 자주 꽃차를 만듭니다. 특히 이 코스모스 꽃을 채취해 가지고 꽃차를 만들어 놓으면, 어, 차 맛도 참 좋고 차 색상도 참 좋습니다. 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관상용으로 화단이나 도로 주변 이런 곳에 많이 심지 않습니까? 어, 화면 보다시피 이 코스모스의 색상은 뭐 빨주노초 파남보 엄청 종류가 많더라고요. 자, 그런데 이 코스모스의 약성은 따뜻한 성질이며 독은 없고 맛은 약간 단맛입니다. 아, 한방에서는 이 코스모스를 즉 뿌리를 제외한 식물 전체 있죠. 즉 지상부를 추영이를 해가지고 잘라서 약재를 쓰고 있습니다. 어, 추영이랑 가을 추자에 어, 꽃뿌리 영자 쓰고 있죠. 주로 눈이 많이 충혈되고 아픈 정세 이런 곳에 이 코스모스를 달여서 눈을 깜빡깜빡 씻으면은 잘 듣습니다. 그리고 각종 피부염에도, 어, 이 코스모스 달인 물로 환부를 씻기도 하고 또는 즙을 내가지고 그 즙을 발라도 매우 좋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소변을 좀 잘 못 보고 질끈거리는 분 있죠. 즉 콩팥의 기능이 안 좋아서 소변을 잘 못 보는 분들, 이 코스모스 달여서 한번 먹어보십시오. 약효가 상당히 좋습니다. 소변을 좀 시원하게, 어, 볼 수 있도록 해주고요. 또 혹시 비뇨기 계통에 염증이 있는 분들은 이 코스모스 달여서 그 물을 먹어도 참 좋습니다. 방광염, 요도염, 신장염 이런 비뇨기 계통 질환에, 즉 염증성 질환에 코스모스 지상부를, 어, 꽃까지 그냥 잘게 썰어 햇빛에 아주 바짝 말려 두었다가 달여 드십시오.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 나가보시면은 노란 코스모스 보셨어요? 어, 이 노란 코스모스를 즉 황화 코스모스 또는 노란 코스모스로 부르는데 이것도 똑같이 약을 써도 됩니다. 이 코스모스의 주약 효능은 바로 콩팥 기능, 즉 신장 기능을 아주 좋게 한다. 그래서 소변을 잘 나오게 도와준다. 어, 약재로 사용하실 때는 어, 지상부라 했죠. 어, 줄기하고 꽃 전체를 그냥 채취 잘게 썰어서 햇빛에 말려 두었다가 물 일 리터에 약 이십 그램 넣습니다. 이십 그램을 넣고 대추 한 서너 쪽, 감초 한 서너 개를 같이 넣은 다음 물 일 리터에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을 어, 냉장 보관하면서 수시로 드시거나 아니면 보온병에 들고 다니며 조금씩 자주 드십시오. 참 좋습니다. 어, 맛도 좋고 약효도 괜찮고요. 그리고 꽃을 채취해서 꽃차를 만들 때는 활짝 핀 꽃보다는 조금 덜 핀 꽃을 채취하는 게 더 좋고요. 아마 여러분들이 꽃차를 만들어서, 어, 우려보면은 차의 색상이 약간 푸른색이 돌죠. 이렇듯 이 가을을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아름다운 꽃을 활짝 피우는 이 코스모스 잘 봐두셨다가 많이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.